자, 교육 내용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말씀드린 것처럼 22시 30분에 주요한 내용들, 펀더멘탈적인 부분, 그리고 추가적인 기술적인 부분, 이런 부분은 다시 더 들여다볼 거예요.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1월 10일 이후에 윗방향의 변동성이 24%까지 확장돼서 나왔습니다. 그러한 이유를, 가장 큰 이유를 먼저 보셔야 되는데 그 부분은 어차피 실적이에요. 주가가 10월 대비해서 120% 올라오더라도 저평가다라고 인식을 잡고 지금 기준에 계속 주가 눌려있을 때 차익 실현이 아니라 왜 여기서 추가적인 편익 기준을 설정해야 되지? 라는 부분을 놓고 보시는 부분은 PER입니다. 9배로 설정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고요. 무슨 얘기냐면 2020년도에 순이익이 2,300억 분이 안 됐어요. 근데 2021년도 순이익이요. 이번에 발표 났죠? 8,880억. 근데 시가총액이요. 8조가 안 돼요. 주가가 이번에 밀리면서 8,880억의 순이익을 내는데 7조 7천억 원대? 지금 주식수가 2,366만 주라 그랬어요. 그 주식수를 갖고 있는 종목이 주가가 미끄러지면서 결론적으로 PER이 9배다. 굉장히 저평가다. 기술주가 9배다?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. 올해 실적 전망치가 9천억인데 그 이상을 예상하고 있죠. 계속 그것은 상향이 될 거란 말이에요. 애플 관련된 내용, 그리고 LG그룹의 전장사업 관련된 내용. 굉장한 장밋빛인데 그 장밋빛을 윤정두가 갖고 있는 아니죠. 증권사의 전망치가 긍정적이고 거기에 수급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유입이 돼 있고 적지 않은 물량이 지금 매집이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 인식 잡히는 공간에서의 흐름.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망치형의 기준점, 절반 돌릴 때 기준에서 이런 편입의 기준점, 요 교육 다 해드린 거예요. 다 해드렸습니다. 이게 이 교육을 통해서 똑같이 볼 수 있는 종목군들이 에디슨 EV 같은 경우에 1월 10일 날 망치형으로 돌려놓고 난 이후에 흐름이 그날 상한가, 1월 11일 날 상한가, 그 다음 날 어떻게 됐어요? 갭상승 10%, 그리고 조정 86% 올라갑니다. 3거래일 만에. 그 수익 범위들을 교육을 통해서 다 잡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지금 LG이노텍의 기준이 별 3개짜리입니다. 전서구형의 캔들 패턴이 떠 있어요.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하락 행태 확인형인데 이걸 다시 돌릴 수 있겠냐? 돌릴 수 있죠, 당연히. 전서구형 기준, 오늘 음봉, 아이고, 오늘 음봉인데 오늘 시장이 폭락, 3%대 폭락의 기준에 얘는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. 그만큼 힘이 있다. 왜? 실적이 뒷받침되어 있기 때문에. 10월 이후에 120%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샛별형의 기준과 망치형의 기준에서 요자락의 기준과 추가적으로 돌릴 수 있는 범위를 어떻게 해야 된다? 우린 잡아가야 된다. 잡아가야 된다. 요 펀더멘탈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부분은 추가적으로 10시 30분에 어디서 노란톡에서 지금 빨리 어디선가 있는 QR코드 찍고 들어오셔야 돼요.